이틀 전 극우 성향 한국사 강사 전한길 씨가 유튜브 채널에 윤석열 전 대통령의 영치금 계좌번호를 공개했습니다. 고독한 옥중투쟁을 이어가고 계신 윤석열 대통령님께 당신의 응원과 사랑을 전해달라며 영치금을 요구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의 변호인인 김계리 변호사 역시 에스엔에스에 돈 한 푼 없이 들어가셔서 아무것도 못 사고 계신다며 영치금 계좌번호를 올렸습니다. 수용자가 구치소 안에서 음식물 등을 사는 데 사용하는 영치금의 개인당 한도는 사백만 원. 윤 전 대통령은 계좌 공개 하루 만에 이 한도를 꽉 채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말도 안 되는 동정 마케팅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지난해 삼월 공직자 재산 신고 당시 윤석열 부부의 재산은 칠십사억 팔천백여만 원. 김건희 씨 예금만 사십구억 원에 달하는데 무슨 영치금 모금이냐는 겁니다.
신고 재산만 칠십오억 정도인 윤석열이 영치금을 모금하는 게 이게 도대체 말이 되는지나 모르겠습니다. 후안무치하다 이런 표현이 딱 맞습니다.
운동 시간이 없다, 방이 좁다 등의 수감생활 불만에 대해서도 감옥에서조차 특권의식이 끝을 모른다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강득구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에스엔에스에서 국민 감정대로라면 삼평 독방 등은 봐주기 처우라며 윤석열은 도대체 언제까지 국민을 모욕하고 특권을 누리려고 하냐, 감옥은 특권이 아닌 반성의 공간이라고 질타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내란 수괴에게는 황제수감, 보석, 감형 등 일말의 특혜와 관용을 허용하지 않겠다며 내란 종식의 날까지 엄중히 대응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공윤선입니다.
내일 특검 소환 조사를 앞둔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이 인권 침해를 당하고 있다며 수감 생활에 대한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이 수감 이후 당뇨 등 지병 관련 약을 구하지 못했고 에어컨이 있는 접견실도 삼십오 도라 땀을 비오듯 흘리고 있다는 겁니다. 또 윤 전 대통령에겐 운동 시간이 주어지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법무부는 전부 사실과 다르다고 반박했습니다. 의약품과 관련해선 윤 전 대통령이 구치소 입소 당시 복용 중이던 의약품을 소지하지 않아 치료에 필요한 관급약품을 우선 지급한 뒤 외부 약품을 허가해 지급했다고 밝혔습니다. 운동을 제한한 적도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수용자의 실외 운동은 법령에 따라 하루 한 시간 이내로 실시하고 있고 다른 수용자와 접촉을 피하기 위해 단독으로 실시하고 있을 뿐 운동 시간과 횟수는 일반 수용자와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윤 전 대통령의 독거실엔 다른 수용자와 동일하게 선풍기가 있고 변호인 접견실 역시 일반 수용자와 똑같이 냉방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지난 일월 첫 번째 구속 수감됐을 때도 공수처 조사에 불응하고 강제구인도 거부하며 국군 서울지구병원으로 가서 치료를 받은 바 있습니다.
수사를 회피하려는 목적이 아니냐.
저희들은 어, 일정 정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제 어, 우리 수사진이 밤 아홉 시까지 그 구인을 위해서 기다렸고, 그다음에 또 그 시간 이후에 어, 우리 구치소에 도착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앞서 윤 전 대통령이 건강상의 이유를 들어 구속 이후 첫 특검 조사에 불응하자 특검 측은 구치소 측에 공문을 보내 윤 전 대통령 건강에 문제가 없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내란 특검은 다른 피의자들도 버티면 된다라는 잘못된 인식을 줄 수 있다며 소환조사 원칙을 지키겠다는 입장을 재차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내일 윤 전 대통령 변호인단이 접견을 거쳐 조사에 불응하겠다고 결정할 경우 특검은 강제구인에 나설 걸로 보입니다. MBC 뉴스 구승입니다.
체포영장 집행을 막기 위한 차벽과 쇠사슬, 철조망이 설치되면서 요새처럼 변했던 한남동 대통령 관저. 이 같은 강경 대응을 주도한 김성훈 전 대통령 경호처 차장은 경찰 조사에서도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유리한 진술을 고수했습니다.
숭고한 임무를 충성을 다해 다 하시겠다 답변한 것뿐인데 이 부분이 왜 문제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내란 특검은 김 전 차장도 윤 전 대통령의 체포 방해 지시와 관련된 진술을 내놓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윤 전 대통령 변호인들이 김 전 차장 조사에 참여하지 않게 된 이후부터 태도가 달라졌다는 겁니다. 강의구 전 대통령 부속실장도 앞선 검찰 조사에서 윤 전 대통령의 주장과는 배치되는 진술을 했던 걸로 드러났습니다. 비상계엄에 적극 가담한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은 최근 재판에서 깊이 후회하고 있다며 앞으로는 사실관계를 다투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십이 삼 내란 사태 관련자들이 줄줄이 실토와 반성에 나서고 있는 상황. 윤석열 전 대통령 스스로 영장심사에서 완전히 고립무원 상태라며 국무위원들조차 본인 살길 찾아 떠났다고 자신의 처지를 언급했습니다. 그럼에도 책임 인정은커녕 당장 다음 주 월요일로 통보된 특검 조사도 건강상의 이유로 불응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수감 이후 당뇨 등 지병 관련 약을 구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고 있고 에어컨이 있는 접견실도 삼십오 도라 윤 전 대통령이 땀을 비오듯 흘리고 있다며 건강이 더 나빠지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구치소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법원에 구속적 부심을 청구하는 방안도 내부 논의 중인 걸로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특검은 불출석 사유가 타당하지 않으면 강제 구인에 나설 거라는 방침에 변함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MBC 뉴스 구민지입니다.